안녕하세요. 오늘은 롤드라이로 샵에서 받은 거랑 똑같은 C컬드라이 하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. 일단 머리를 크게 반으로 나눠주고 이 고무줄로 이 정도, 이 정도씩만 남기고 뒤로 묶어줬어요. 이 큰 롤로 이렇게 열을 한번 쓸어주고 이 밑에서부터 말아서 올라갈게요. 씹히지 않게 잘 말아줘야 돼요. 이렇게 하고 여기다 열을 한 번 더 줄게요. 열을 충분히 식혀준 다음에 빗질을 하면서 빼줄게요. 이렇게 C컬 드라이가 생겼죠? 자, 다음 단은 한 이 정도부터 나눠줄게요. 다시 반을 가지고 와서 이렇게 끝에가 자꾸 빠지면 이렇게 끝에서부터 다시 말아주는 거예요. 충분히 식혀준 다음에 반대쪽도 똑같이 해줄게요. 자, 이렇게 C컬을 전체적으로 해줬는데 이 앞머리 부분은 그냥 가르마 상관없이 앞으로 내려서 말아줄게요. 이렇게 빗질을 하고 앞에까지, 앞에는 한 번 더 할 거기 때문에 앞에는 일단 냅두고 이 정수리 부분을 들어서 식혔다가 넘겨주고, 그리고 이 앞머리 부분도 앞쪽으로 이렇게 식혔다가 이렇게 내려주고 여기서 이제 가르마를 타주는 거예요. 여기서 이제 부족한 부분은 이 작은 롤로 살짝만 보완해줄게요. 딱 이 top 부분 일 센티미터만 타서 이렇게. 이렇게 저처럼 좀 애매한 앞머리가 있을 때에는 이 앞머리가 살짝 이렇게 넘어가주면 좀 더 예쁘고 자연스러운 그 잔머리가 생기기 때문에 이쪽 머리만 살짝 이렇게 말아줄게요. 어떻게 하냐면 이렇게 대각선으로 머리를 넣어서 이렇게 다시 말아주는 거예요. 이렇게 여기도 이, 이 머리를 이렇게 말아주고 이렇게 하면 샵에서 받은 것 같은 이런 머리가 완성이 돼요.